바지를 이거 입고.
자, 지금부터
에이.
백신 받으신 분들 독소를 빼내는 펄스 족욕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자석이 움직입니다. 움직인다는 얘기는 여기에 지금 전자기장이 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자기가 흘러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발딱발딱 깨네. 아이고, 아 뜨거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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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워. <laughs> 우, 짜릿짜릿하네. 아 뜨거워. 아, 이렇게 뜨거워. 가만히 있어봐. 아이고, 아이고, 왜 이래 지가 나나? 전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열을 안 나가게.
자, 그리고 지난해 이 내용은 하반기에 김건희 씨와 15차례 이상 통화하면서 녹음한 7시간 정도 유튜브 알고리즘을 자극해서 많이 퍼진다고 하니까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재수님 감사합니다.
아, 근데 얘는.